모델 나질라 트린다드가 브라질 축구선수 네이마르 이십칠 파리 생제르맹에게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에 네이마르 측은 조작이라고 반박했는데요. 트린다드가 호텔방 영상을 추가로 공개해 논란이 가중됐습니다. 지난 육 일 현지 시간 비비씨는 트린다드의 인터뷰 내용과 문제의 영상을 보도했습니다. 앞서 네이마르의 폭행 피해를 주장한 트린다드는 브라질 에스비티 티비에 출연, 지난달 십오 일 프랑스 파리의 호텔방에서 벌어졌던 상황을 털어놨는데요. 그녀는 네이마르를 만났을 때 메시지를 주고받던 때와 다르게 공격적이었다. 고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트린다드는 성관계에 앞서 네이마르에게 콘돔을 사용할 것을 요구했다는데요. 네이마르가 이를 거부했고 공격적으로 변한 뒤 자신을 강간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방송사는 그녀의 인터뷰 내용을 트위터에 공개하기도 했죠. 이후 브라질의 다른 방송사인 티비 레코드는 트린다드와 네이마르의 두 번째 만남에서 찍힌 호텔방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해당 영상은 트린다드가 찍은 것으로 네이마르와 호텔방에서 언쟁을 벌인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호텔방으로 들어와 침대에 누운 두 사람. 행복한 모습도 잠시, 트린다드는 네이마르를 때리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난 너를 때릴 거다. 이유는 알 것이다. 어제 네가 날 때렸으니까 라고 말했는데요. 매체는 이러한 언쟁에서 트린다드와 네이마르가 두 번째 만남임을 암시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트린다드는 인터뷰를 통해 첫 만남 이후에야 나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이해하게 됐다 고 전했습니다. 그녀가 네이마르를 다시 만난 이유는 당시 사건을 입증하고자 했기 때문. 네이마르는 앞서 공갈 협박의 피해자라고 반박한 것과 달리 트린다드의 인터뷰에 대해 특별한 해명을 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그의 아버지 네이마르 도스 산토스는 티비 레코드와 호텔 방 영상에 대해 이것이 틀림없는 함정이며 자신의 아들은 무고하다고 전했습니다. 사진 영상 출처는 티비조선, 에스비티 티비, 레코드 티비, 공식 트위터.
Audio Jungle. Audio Jungle.